주진우 정봉주, 정봉주 주진우.
안녕하십니까.
지난주에 정봉주 의원님한테 전화가 방송 직전에 온 거예요. 오늘 하는 거였어? <laughs> 자, 다른 얘기 하기 전에 의원님 앉으세요. 네. <laughs> 주진우한테 내가 물어볼 게 하나 있어. 그 장모 양평 개발 있잖아.
제가 양평 개발 사업이 중요하다고 했잖아요, 계속.
좀 알잖아.
잘 알죠.
알잖아.
깊게 하지 말고.
남들 안 하는 취재를 하는 건 전문 아니야.
네.
거기 이혼이 있었어, 없었어?
있었죠.
있었지.
네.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그건 제가 잘 압니다.
이혼이 있잖아.
있었습니다.
네.
그 지역 주민들은 이 사건을 정확하게 알고 있던데.
아, 그래요? 또 의원님도 아시는 사이드가 있구나. 어떻게 아십니까? 저 표정이.
아, 난 몰라요.
<laughs> 잘 모르겠다.
잘 모르겠더라고요, 이걸. 아니, 잘 모르겠어. 진짜 몰라.
1차적으로 확인할 것은 그때 그래서 장모 쪽에서 돈을 벌었냐 이거예요.
누가요?
장모 쪽에서.
누가?
까불지만 내일 모레 50인데 좀.
<laughs> 부상할 때가 있겠지. 그때 다시 다루기로 하고.
그게
지난주 리바이벌 하자면 정유라 대리 수업을 해결해줬던 정유라 초등학교 학부모 회장이었던 고영태, 차은택 등과 골프를 쳤던 김종 전 차관을 최순실과 연결해줬던 최순실과의 특수관계인
예.
네.
하정희 교수가 있습니다.
오른팔입니다.
이분의 남편이 이철수. 이철수 씨는 저축은행 대출 브로커로 아주 유명한. 근데 우리 정봉주 의원님의 취재에 의하면 화천대유 김만배 전 기자와 깐부다.
예.
최순실 씨가 이렇게 훅 하나 연결되는 게 있어요. 그리고 이 하정희 교수의 사촌이 하선희 씨다. 요것도 요 팀이 최초로 찾아낸 것인데, 하선희 씨가 김창경 전 미래저축회장의 부인인데 이분들의 소유 임야에 최순실 씨 부모의 묘지가 있다. 요렇게 때 최순실 씨하고 또 연결이 되고, 김창경 전 회장이 200억을 들고 중국으로 밀항하다 잡힌 사건이 있어요. 그 사건을 변호한 양반이 곽상도 의원이다. 근데 곽상도 의원은 박근혜 정부 첫 번째 민정수석이었는데 그 자리에 보낸 사람이 최순실 씨가 아니겠는가 라고 하는 추정이 있고, 실제 민정수석실 문건은 매일 최순실 씨에게 전달이 돼서 최순실 하드에서 발견이 됐다. 그래서 이제 곽상도와 최순실하고 또 한번 연결이 되죠. 그리고 정영학 회계사의 말로는 하나은행이 화천대유 이외의 파트너를 찾고 있을 때 하나은행 찾아가서 해결한 게 바로 곽상도 의원이라고 하더라. 이렇게 또 연결이 되고, 이 하나은행은 20살 정유라에게 한국 땅을 담보로 독일에서 대출받게 해주는 사상 초유의 자금 회전을 가능하게 해준 사람이 있었으니 그 사람이 프랑크푸르트 지점장이었는데 이상화 씨.
이상화.
이 이상화 씨는 박근혜 대통령이 직접 승진을 안종범에게 지시한 사람이다. 그리고 또 최순실하고 또 연결이 되고, 그리고 최순실의 변호사 이경재 변호사가 화천대유 첫 번째 법률 고문, 그리고 또 곽상도는 화천대유에서 50억을 받고, 그리고 김창경 전 회장 2012년에 대장동 땅을 샀다고 하는 일기 민간업자의 증언과 김창경 전 회장과 가까운 지인의 증언이 있었다.
예.
근데 실제 샀는지 확인이 안 됐고, 대장동 관련해서 최순실의 그림자를 추적하고 있는 곳은 여기밖에 없다. 우리의 의혹의 출발인 대청소, 관할도 아닌 수원지검에서 했단 말이죠. 누가 이 사건을 수원지검으로 가져가가지고 이렇게 관련자들을 싹 대청소를 했을까? 여기서 출발한 거란 말이죠. 누가 그런 힘이 있길래 이런 일을 해냈을까? 거기서 출발해서 지금 최순실의 그림자까지 간 거예요.
깡패도 정리해야 되고 검사도 정리해야 되고 은행도 정리해야 되고 재벌도 정리해야 되고 이걸 누가 했을까? 곽상도의 힘이었을까? 이런 얘기를 검찰이 쫓아가야 되는데 검찰이 아직 곽상도한테도 못 갔어요. 멈춰 있어요. 일단 50억 클럽에 최재경이라는 이름이 나오고요. 박영수 특검도 나옵니다. 그리고 김기동, 이동열, 또
이동열이 김만배 변호사들하고 김기동하고 이동열이
이동열이, 이 사람들은 이명박 박근혜 정권의 핵심이었고요. 봉도사를 가석방 해주니 안 해주니 할 때 안 해준 사람이기도 해요.
<laughs> 안 해준 사람. 지금 거론한 사람들은 검찰에서 굉장히 유명한 에이스들이에요.
에이스의 중수부를 거친 에이스들입니다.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수사가 가지도 못했어요. 아예. 곽상도를 수사를 해야 누가 정리했지? 하나은행은 어떻게 했지? SK는 어떻게 했지? 아무데도 못 가고 맴돌고 있어요.
정영학 회계사가 곽상도 전 의원이 막힌 걸 풀었다라고 했다며.
네. 예. 했어요.
하나은행을 만나서 그 녹취록에 그대로 나와 있다는 거예요.
하나은행을 만나서.
녹취록에. 일단 한번 해봐.
김정택.
한번 해봐. <laughs>
자, 그리고 이 최재경과 김기동, 이 사람들은 BBK 검사들. 이 최재경이라는 분은 대검의 중수부장을 지냈어요.
지금은 삼성에 가 계신데,
삼성에서 핵심이 됐어요. TK 출신의 이 검찰의 핵심 중에 핵심이었습니다. 최재경이라는 사람이 대검 중수부장이었고 중수 2과장이 그때 윤석열 후보였습니다. 이 두 분이 뭘 했냐면 저축은행 수사를 했어요. 부산저축은행 수사를, 네, 부산.
부산저축은행 2011년 때 대장동의 첫 번째 종잣돈이 됐던 것은 부산저축은행에서 나온 1,100억대 자금이죠.
네.
그 부산저축은행을 수사를 했었다는 거예요.
대장동의 곽상도와 이 50억 클럽에 대한 실체를 밝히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또 중요한 거는 자, 최재경, 윤석열이 저축은행 수사를 어떻게 했는지 수사가 중요합니다. 이 수사가 왜 중요한지는 봉도사가 얼른 와. 자,
참 까불어 보면. <laughs>
<laughs> 요새 신나서 까불어, 요새.
부산저축은행. 자,
그러니까
<laughs>
내가 뭘 신나.
누구 뿌락치라고 비판받다가. <laughs>
아, 부끄러워.
첫 번째, 무조건 이럴 땐 자금의 흐름만 쫓아가면 되는 거예요. 처음에 브릿지 자금을 댄 게 누굽니까? 부산저축은행이에요.
첫 번째죠, 그게.
첫 번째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부산저축은행은 초기의 축이에요.
제일 처음 돈이 들어온 게 부산저축은행. 첫 번째 단추죠, 저기가.
첫 번째 단추예요. 그래서
부산저축은행에 대출이 없었으면 이 사업은 시작되지 않았습니다.
이걸 브릿지 자금이라 그래요. 개발로 가는 다리라 그래서 브릿지 자금이고 이 돈이 있어야지 토지를 매입을 합니다. 예? 그러면은 부산저축은행은 제대로 대출되어 있는가라고 하는 걸 조사하는 게 첫 번째죠. 자, 두 번째, 이게 잘 안 됐어. 그런 다음에 김만배로 넘어와.
민간이 부산저축은행으로부터도 돈을 1,000억 이상 땡겨와서 했는데 잘 안 됐어. 잘 안 돼서 4, 5년 지났죠.
그리고 4년이 지났어요.
예. 예.
두 번째, 2015년에 사업을 하려고 그랬더니 화천대유는 돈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종잣돈을 대줘야 된단 말이에요. 종잣돈. 킨 앤 파트너스가 400억을 왜 대줬는가? 킨 앤 파트너스 이거 조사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얘들은요, 배임을 했어요. 세 번째가 하나은행은 7천억을 주도하는데 본인들이 2250억, 하나은행과 하나개발까지 해서 14%, 5% 해서 19%를 여기에 돈을 투자하면서 수익은, 모든 수익은 화천대유로 몰아줍니다. 그러면은 여기에서 수사해야 될 건 딱 나온 거예요. 자, 부산저축은행, KMP 하나까지는 조사를 해라. 요 과정에서 돈을 먹었다고 확인이 된 첫 번째, 곽상도, 박영수, 무조건 수사 대상이죠.
박영수 특검은
친척.
친척, 곽상도 아들.
친척이
자, 그 다음에 50억 클럽 있잖아요. 지금 빠진 게 뭡니까? 부산저축은행 안 하고 있죠? KMP 안 하고 있죠? SK 안 하고 있죠? 하나 안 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재명 후보가 부산저축은행부터 하자 라고 하는 얘기가 왜 설득력이 있는지 말씀을 드릴게요. 이게 중요해. <laughs> 졸지 마. 이게 진짜 중요해.
<laughs> 졸지 마.
자, KMP가요.
예.
민간인 3이라고 되어 있어요. 얘 최기원입니다.
최태원 회장의 여동생입니다.
여동생. 자, 여기에서부터 얼마를 빌리냐면요. 400억 빌립니다.
킨앤파트너스가
예. 킨앤파트너스가 최기원한테 400억 빌려요. 이윤 얼마냐? 10%. 킨앤파트너스가 화천대유한테 돈 빌려주잖아요. 351억 빌려줍니다. 이윤 얼마? 최소한 10% 넘어야 될 거 아니야. 그래야지 수익이 남지.
이자가 이자가
어마어마하게 막 센 이자로 빌려줍니다.
6.9%.
이건 말이 돼요? 이거는 회사에 손실을 입혔기 때문에 KMP 관계자들 다 배임죄예요.
배임이다.
그 다음에 그 화천대유요. 2019년에 어바웃 이자 지급 비용이 250억이에요.
이자만.
이자만. 2020년에요. 특별히 부채가 는 게 없어. 근데 2020년에 이자 지급 비용이 1,000억이야. 부록 14, 거기에다 자세히 설명을 해놨대. 그래서 14를 막 찾아봤어. 아무것도 없어. <laughs> 250억 이자가 750억이 늡니다. 760억이나 늘어요. 이거 김만배가 횡령한 겁니다. 라고 추정이 되는 거지. 찾아봤어요. 이거요.
장부상에 등장하지 않는다.
장부상에 S모 회계법인 회계사가요. 다 찾은 거예요. 부채가 는 게 없어. 근데 750억이 들어. 기사 한 줄도 안 나오잖아, 이거. 그럼 검찰 뭐 하고 있냐는 거예요, 도대체. 이분은 뭐냐면 간단하게 얘기할게요. 2011년 3월쯤입니다. 이강길이가
첫 번째 민간업자.
검찰 들어가서 간담회 했다 그랬잖아요.
이렇게 부산저축은행 사태가 터져서 그래서 이강길 씨도 본인도 이제 중수부에 불려가가지고 나도 혹독한 수사를 받겠구나.
그래서 대검 중수부가 불렀어요.
왜냐면 1,000억 이상을 대출받았으니까 부산저축은행으로부터. 그렇게 기다렸는데 수사는 안 하고 그냥 차만 마시고 돌아왔다.
그래서 보따리를 싸가지고 왔어요. 네.
이강길 씨 말고 딱 조사받은 사람이 한 명밖에 없습니다.
조모 씨?
그거 어떻게 알았어요?
알죠, 저도.
오.
<laughs>
다 알아, 다. 아유, 진짜.
이강길 씨는요, 실제 사업 회사의 대표입니다.
뭘 해요. 네.
근데 조우영 씨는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냥 처남인가? 네.
처남이에요. 근데 처남을 왜 불러?
대검 중수부는 다 알고 있었어요.
2015년에 조우영 씨는 이강길 씨한테 10억 3천만 원을 받은 혐의로, 알선수재 혐의로 구속이 돼서 2년 6개월 징역을 받습니다.
수원지검에서 받았어요.
수원지검에서.
대청소 때.
대청소 때.
우리가
그런데 이강길 씨가 들어갔더니 이미 조우영 씨는 수사가 끝났어요.
이미 대검 중수부에서 다 알고 있었어요.
조우영 씨를 어떻게 알지? 아무도 조사를 안 하고 조우영 씨만 조사를 했다는 거예요. 이게 핵심입니다.
조 양반은 부산저축은행 대출을 중간에서 거간해주고 10억을 받은 사람이에요. 근데 그거를 검찰에서 정확하게 알고 불렀다는 얘기예요. 요지는. 알선 수재가 있었구나 하는 걸 그때 이미 알았다는 거지.
알아둔 거죠.
근데 보내줬다는 거지, 그냥.
2011년에는
부산저축은행에서 불법성 대출을 해주고 누군가가 커미션을 먹고 하는 불법성이 있었다라고 하는 걸 다 알았기 때문에 조우형을 부른 거 아니야?
불렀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의원님, 불렀다 그냥 보내줬다는 거예요.
예. 그렇죠.
조우형은 장부에 나오는 사람이 아니에요.
부산저축은행에 가서 대출하기 전에 솔로몬저축은행을 찾아갑니다.
이강길 씨가
예. 솔로몬저축은행은 대한민국 대표 부실 대출의 1인자예요.
1인자는 아니고 한 2인자나 3인자로 했죠.
부산저축은행보다 더 심한데 얘들이 야 니네 문제 있어서 대출 못 해주겠어. 여기서 거절한 걸 부산저축은행에서 해줬습니다. 이 솔로몬 처벌받았거든요. 야 솔로몬에서 거절했던 흔적이 있어. 어? 솔로몬도 거절한 걸 해줘? 있겠네. 부산저축은행 무조건 수사해야 되는 거죠. 안 했습니다.
수사를 하긴 했는데, 왜냐하면은 알선수재 중간에 거간을 했던 조 씨는 서류에 등장한 사람이 아니거든요.
했을 거라고 보는 거죠.
수사를 하지 않고서는 조우형의 존재를 알 수 없는데 조우형을 불렀다고 하니까 이 사람은 그때는 빠져나가고 계속 대청소라고 하는 대청소 때는 잡혀가요.
예. 그렇죠. 조우영이가 2014년에 경찰 신문 때,
대청소 때.
그렇죠. 경찰 수사 가서 이렇게 해요. 야, 나 2011년도에 이미 다 조사받았어.
조사받아서 무혐의로.
조사 중앙지검에서 중수부에서 조사받았는데 무혐의로 끝났어. 내가 문제가 있었으면 그때 구속됐을 거 아니야? 라고 경찰한테 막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2011년에 조사받고 덮은 것 같다. 그 다음에요. 2013년, 2014년 이때 예금보험공사에서 돈을 떼일 것 같으니까 조사를 합니다. 다 배임 횡령이야. 다 배임 횡령. 이강길이 배임 횡령했다는 거예요.
이 예보는 무슨 얘기냐면 부산저축은행에서 이강길 씨한테 첫 번째 민간업자한테 1,100억을 대출해 주셨잖아요.
예, 1155억이요.
예, 대출해 줬는데 회사가 날라갔잖아, 부산저축은행이. 그러니까 예금보험공사에서 채권을 확보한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예.
그리고 이게 예보도 웃기는 게 여러분 대출과 PF는 다릅니다. 대출은 돈을 빌린 사람이 마음대로 써요. PF는 어떻게 쓰는 줄 아세요? 자, 이강길이가 PF 일으켰어요. 그럼 이강길 씨가 1150억 중에 1원도 못 씁니다. 통장은 부산저축은행이 갖고 있어요. 그럼 결제는 누가 하냐면 대주단이 미래에셋입니다.
통장은 부산이 갖고 있고 결제할 때마다 미래에셋이 다 도장을 찍어야 돈을 써요. 이들이 책임을 지는 거예요. PF는 이 둘이 책임져야 돼요. 그럼 이들에게 책임을 묻는 그 역할을 누가 찾아냈어야 되냐면 2011년에 중수부가 찾아내야 되는 거죠. 야, 통장 니네 갖고 있었잖아, 임마.
요거 처음 나온 거예요, 요거는.
아니, 모든 게 다 처음 나온 거예요, 오늘.
핵심은 그거예요. 2011년에 부산저축은행으로부터 빌린 돈, 그 돈으로 대장동 사업이 시작됐어요. 1기가. 이게 대청소 한번 하고 나서 2기로 넘어갔죠. 2기가 이제 화천대유예요. 근데 1기로부터 2기가 권리관계를 넘겨받게 되는데 거기도 미스테리가 있는데 그건 다음에 다룰 것이고, 출발이 2011년이라는 거야. 근데 그때가 부실 대출해준 사람들이 감옥 갈 일인데 이 대출해준 사람들을 감옥 보내지 않았기 때문에 이 사업은 계속 살아남아서 김만배로 이어졌다. 이걸 수사했던 당시 검사의 누구야?
중수이과장 윤석열.
그때 봐준 것처럼 보이는 이 수사, 봐준 거 아니냐고 물어야 된다는 거지.
중수.
조우형의 변호사가 박영수예요.
그렇지.
그리고
박영수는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 깐부 아니야?
<laughs> 박영수를 조 씨에게 소개한 사람이 김만배 기자예요.
김만배고. 깐부끼리 니 거 내 거 없잖아.
그때 그 수사 책임자가 김만배가 가장 좋아하는 형 최재경이었습니다. 중수부장. 그리고 남욱 씨가 새누리당 청년 부위원장이었어요. 그리고 김만배 기자가 이명박 그리고 박근혜를 추종하는 사람이었어요. 7, 8년 전에 마지막에 만났을 때 저한테 너 박근혜한테 너무 그런다고.
김만배 기자의 누나, 윤석열 후보 아버지의 집을 모르고 샀다고 한 그 양반이 박근혜 열렬 지지자예요.
남욱도 안 부릅니다. 정영학도 안 불러요. 조우형을 부릅니다.
조우형은 그때 대장동 사업에 아무 관계가 없어요.
아무 관계가 없어요.
이름이 없어요.
근데 조우형을 불렀다고 하는 것은 이 부실대출 관계를 이미 검찰은 파악할 수 있을 거라고 보는 거예요.
알고 있어요. 조우형을 안다는 거는 이 대출을 정확하게 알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통장은 부산저축은행이 갖고 있고 결제는 미래에셋이 하는데 이들은 막상 수사에서는 다 빠집니다. 그럼 마지막에 수원지검으로 넘어가요. 그럼 이제 여기서 이제 세 번째 압권이 나오는데 이때 남욱도 넘어갑니다. 남욱이 두 가지 혐의예요. 변호사법 위반과 배임횡령. 배임횡령이 빠져요, 근데.
저건 대청소 때 얘기하는 거예요. 4, 5년을 왔다 갔다 하시는데 방금 얘기하는 거는 4년 말 5년 초.
얘가 얘기한 2015년은 말이 되고?
<laughs>
그게 뭐야 그게.
너무 가지시지 마시고 오늘의 요점은 2011년 돈으로 지금 대장동까지 온 거예요. 근데 그 첫 대출을 해줬을 때 이미 알선수재 불법이 있었는데 그걸 누군가가 줬다는 겁니다. 누군가가. 그때 중수 이과장이 윤석열 검사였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때는 빠져나간 조 씨의 변호사가 박영수 특검이었고, 박영수 특검과 윤석열 후보는 그때도 깐부였고, 그리고 박영수를 소개한 사람이 김만배 기자고, 그리고 조 씨를 이강길이라고 하는 민간업자한테 소개해준 사람은 지금 녹취록 19개를 던진 정영학 회계사고, 지금 나오는 이름 그때 다 나왔어요.
까먹었죠.
2011년에 수사가 조금이라도 됐잖아요.
오늘날의 화천대유가 없었죠.
없죠.
예.
대장동은 없었어요.
그러니까 화천대유를 문제 삼으니까 좋아, 그러면 문제의 출발이 어디냐 따져보자. 2011년이네. 그때 윤석열 후보가 마침 수사검사였구만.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재명 후보가 좋아, 특검 할 거면 나한테 배임 혐의가 있는지 따져보자. 그리고 상대 후보가 윤석열 후보인데 그때 당신 이름 나오는구만. 그때 수사 제대로 안 했구만. 이거 특검 해야 됐구만. 왜냐면 빠져나간 사람이 대청소 때 잡혀갔거든.
같은 혐의로.
그때 혐의로. 그러니까 돈을 쫓아가다 보면 부산저축은행 수사해야 될 거 아니에요? 하나은행 수사해야 될 거 아니에요? 50억 클럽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이재명 후보가 부산저축은행 묵자 그러니까 무슨 물타기 헛소리냐 그랬잖아. 부산저축은행을 모르고 있었던 사람이면 부산저축은행이 왜 나오죠 거기서? 이렇게 했어야 되잖아요. 부산저축은행이 그때 무슨 일이 있었는지 윤석열 후보는 알고 있었음이 강력하게 부인하는 데서 흔적을 느낄 수 있었다.
흔적을 느낄 수 있었다.
아, 우리 깐부 아니야. <laughs> 김만배 변호사가 김기동, 이동열이라고 이 두 분이 특수부 라인인데요. 윤석열, 우병우 라인입니다. 그러면 김만배가 김기동, 이동열에게 털어놨던 내용이 지금 윤석열이 모르고 있을까?
알 가능성이 있죠.
꽤 있죠.
지금 수사하는 검사들도 이 내용을 잘 알고 있어서 진행되지 않는 가능성도 큽니다.
그러니까 50억으로 가면 그 뒤에 최순실로 이어지는 수사를 해볼 여지가 있어요.
그런데 자기 선배들이 다 있어.
그 뒤에 실제 최순실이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는데 글로 가는 길목이에요. 길목인데 글로 못 가. 왜? 주변에 이 검사 출신 중에 에이스들이 쫙 이름이 나와 있는 거야.
고위 검사들이 다 있어요. 검찰총장도 있었네. 수많은 검찰 간부들이 있어요. 자기네 선배들이.
그래서 50억 쪽으로 못 가고 있는 거예요.
전혀 못 가고 있어요. 그게 핵심이고, 그 다음에 부산저축은행 해야 되고, 하나은행은 왜 이렇게 말도 안 되는 구조를 짰는지 얘기해야 되고, 그리고 SK에서 왜 돈을 댔는지도 얘기해야 되고, 돈을 따라가다 보면 결과가 나와요.
그렇죠. 그리고 정영학만 유일하게 불구속 기소를 했어요. 검찰이 사실 봐주기 수사하고 있는 겁니다.
저명한 검사들 있지 않습니까? 정영학의 변호사도 그 그룹의 수장이 맡고 있습니다. 다 그 사람들이 지금 수사 뒤에서 앉아 있어요.
대선 끝나고 싹 수사하면 돼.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laughs>